방탄소년단 뷔와 매우 다정한 모습을 하고 있는 장면이 요 며칠 사이 유출돼 사람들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고, 진짜 예쁜 김지수와 같은 블랙핑크의 멤버인 제니 혼자만 아주 확실하게 안무 틀리고 있는 제니의 모습입니다. 이제 돈 좀 벌었으니 춤추기 싫어서 저러는 걸까요? 제니 춤 실수가 네이트판에서 화제가 되자 뭐하러 이런 실수 자꾸 끄집어내서 논란 만드냐 이런 불만의 목소리도 터져나왔는데, 아무튼 춤 대충 추네, 거만하다, 재수없네, 뷔랑 데이트하느라 바쁜가 보네. 그래서 제니 끝났다, 망했다, 폭망했다. 제니 논란을 만든 당사자는 아니 근데 개선해달라는 말도 못하냐, 이렇게 자신을 향해 뭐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왜 과민 반응하냐는 식으로 댓글을 하였는데요.
맞아, 온라인 콘서트 때도 틀리더니 흥 대충 추네.
뷔도 저런 짤 있던데 둘이 닮았네. 이렇게 비아냥대며 논란 당사자 편을 들어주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제니와 뷔가 요즘 자꾸 함께 거론되는 이유는요, 루미나크 얼굴처럼 나쁜 해킹범 놈이 제니의 인스타를 해킹하였고, 다정해 보이는 사진뿐만 아니라 키스나 포옹 같은 걸 하는 굉장히 사적인 사진도 가지고 있으며 그냥 기분 스틀리면 공개해버리겠다고 엄포를 놓았기 때문인데요. 아무리 다시 생각해봐도 정말 나쁜 놈인 것 같은데 지 기분이 뭐라고 스틀리면 공개를 한다고 저러는지 참 알 수가 없네요. 이런 사진들은 조작된 사진일 가능성이 당연히 있는 것이며,
이날 로제도 대형 실수하고 리사도 마이크 때문에 순간 안무 실수했거든. 그냥 다들 긴장한 것 같은데 제니만 까는 것도 어이없네. 흥.
이렇게 제니를 감싸주는 사람들도 있었는데요. 네티즌들의 증언을 종합해보면 지수 빼고는 다 한 번씩 안무를 틀린 게 사실인 것 같고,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번 안무 틀린 게 무려 해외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며,
논란 만드네. 진짜 속 좁다. 인생이 아주 불쌍한 수준이네. 이건 오히려 제니가 이런 애한테까지도 까이는 게 불쌍할 정도네.
이렇게 논란 만든 사람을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나는 말이야 제니가 틀렸다고 어그로들처럼 무슨 인신공격을 한 것도 아니고 다른 댓글에 제니 동남아처럼 생겼다 이런 댓글 쓴 것도 아닌데, 그냥 제니가 예전부터 안무 자주 틀려서 이번 시상식에서도 틀렸다고 올린 것 뿐이야. 내가 뭐가 잘못된 건데. 이렇게 논란을 만든 당사자는 왜 단순히 안무 틀렸다고 지적한 거에 그렇게들 예민하게 구냐, 나한테 왜 화를 내냐며 의문을 던졌습니다. 아니 지금 너가 제니 까라고 논란 만들어서 까판을 열어줘 놓고 뭐 그리 당당하냐, 양심이 없냐? 이렇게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싸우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뷔랑 데이트하느라 연습 제대로 안 했나 보네.
전날 늦은 밤에 개인적으로 음 힘든 일 있었나 보네. 이해해줘야지.
이렇게 선을 넘을 듯 말 듯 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며, 그래도 제니는 항상 무대를 라이브로 찢어놓잖아. 립싱크로 사기치는 니네 가수보다 매번 라이브 찍는 제니가 훨씬 가수답고 좋아, 이런 말씀도 있었는데, 여기서 매번 립싱크하는 니네 가수란 에스파를 말하는 것 같은데, 네? 에스파 아닌 것 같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말고요. 뭐 트와이스인가 보죠. 제니가 욕먹는 게 당연하다, 아니다, 실수할 수도 있다. 이슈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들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